안녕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큐입니다. 이번에 어, 새로운 올 업데이트가 찾아왔는데 이번에는 엑스맨을 메인으로 하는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어, 신규 엑스맨 영웅들이 추가되었고 그리고 신규 엑스맨 유니폼들이 추가되었습니다. 한번 어떤 유니폼과 어떤 영웅들이 추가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로 추가된 영웅은 총 세 명인데 처음으로 주빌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빌리는 엑스맨에 등장하는 중국계 미국인으로서 귀여운 외모로 사랑받고 있는 캐릭인데 이번 이 모델링을 보면 전혀 귀엽게 생기지 않았고 약간 조혜련, 어, 조혜련 그 개그우먼 조혜련
안녕하세요. 동안 채굴해드리고 조이를 맺고 완벽한
아주머니 느낌이 나고 썩 그렇게 사랑받는 캐릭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스킬 이펙트가 별로 안 좋아 보이고 보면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뭐 임팩트가 없어 보입니다. 일단 리더 스킬은 어, 정신저항력을 상승시켜주고 그리고 일 티어 패시브는 공격 시 칠십 퍼센트 확률로 적에게 삼십 퍼센트 에너지 피해, 플라즈마 void 피해, 그리고 이 티어 패시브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정신 피해 면역, 스킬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 상승입니다. 일성기 스킬은 에너지 피해를 주는 그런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피해 면역이 있고 그리고 에너지 피해를 주는 스킬들, 그리고 이 티어에서의 피해를 가드하는 그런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스킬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불꽃이 막 폭주처럼 막 터지는 이런 스킬이고, 사성기 스킬은 역시 폭죽 같은 느낌의 전탄 발사 같은 느낌의 스킬입니다. 이번 스킬은 이것도 이렇고 화려하긴 한데, 이펙트가 화려하긴 한데 딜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궁금하긴 합니다. 한 번 더 역시 빔을 쏘는 그런 스킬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은 과금으로 얻-, 얻을 수 있는 영웅이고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이십 개씩 얻어서 얻을 수 있는 캐릭입니다. 엑스맨 유전자로 얻을 수 있는 캐릭이라 뭔가 이 주빌리는 매직이란 캐릭터처럼 뭔가 계륵 같은 영웅이 될 것 같습니다. 돈 주고 키우기엔 아깝고 그렇게 막 또 큰 활용 가치가 있어 보이진 않을 거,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 두 번째 추가된 영웅은 아이스맨입니다. 이 아이스맨도 역시 과금을 해야지 얻을 수 있는 영웅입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엑스맨 생체 데이터가 아니라 상점에서 이천오백 수정으로 바로 육성 영웅을 만들 수 있는 영웅입니다.
요즘에 이런 식으로 상점에서 수정으로 구매할 수 있는 영웅들이 많이 생겨나는데 저는 별로 소과금 유저기 때문에 별로 이런 정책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왜냐면 결국 사야, 사야 되려면 수정으로 질러야 되는데, 물론 그 수정에 합당한 가치가 있으면 사지만 생각외로 이런 수정 가금 캐릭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큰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진 않, 않습니다. 몸이 약하다는 그런 평가가 있어서 이런 스킬들의 무적 효과와 이런 삼성기의 모든 피해 면역 효과가 또 역시 냉기 피해가 있고 추가의 냉기 피해가 있습니다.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기 스킬을 쓰면 이런 무적 효과가 들어가면서, 뭐지 이거는 샌드맨인, 샌드맨 아니에요? 오성기 스킬 되게 이펙트는 되게 멋있네요. 약간 나루토 뭐 스사노, 스사, 나루토의 사스케 스사노 같은 느낌도 들고, 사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얼음 meteor 같은 게 쏟아지고, 이성기 스킬은 동결 효과로 해갖고 한번 얼려, 얼려버리네요. 동결 효과 이런 효과 들어가고 우리 공격력 상승됩니다. 그리고 일성기 스킬은 스킬을 뻗으면서 한번 이렇게 한번 내려쳐주는데, 이거 약간 루나스노우의 스킬 느낌이 납니다. 루나스노우의 삼성기 스킬 느낌이 나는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끌어당기면서 추가 냉기 피해를 주며 딜을 주는 스킬 같습니다. 평타 모션은 이런 얼음 눈덩이를 던지는 스킬 모션입니다. 세 번째 추가된 영웅은 비숍입니다. 비숍은, 비숍은 외계에서 온 외계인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경찰 소속이라고 합니다. 외계 경찰 소속이고, 일단 이 캐릭터의 특징은 충격을 흡수하여 에너지 공격을 흡수하여 방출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입니다. 일단 스킬을 능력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더 스킬을 보면 뮤턴트 집행자고 적용 대상은 모든 팀원 영웅, 에너지 방어력의 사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의 이십사 퍼센트 상승. 일 티어 패시브는 받은 에너지의 피해량이 감소시켜줍니다. 오십 퍼센트나 감소시켜주며, 그리고 이 티어 패시브는 자신에게 걸어주는데 육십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 확률로 에너지 피해 면역이 되고, 그리고 오 초 동안입니다. 그리고 받은 피해 에너지 피해에 대한 피해 확률을 축적시켜줍니다. 그리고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 일 퍼센트당 모든 공격력이 사 퍼센트 상승됩니다. 이게 완전 이 티어 패시브가 기본적으로 용포 효과가 있네요. 받은 공격력만큼 그 되돌려주는 효과가 있는데 사 퍼센트 상승이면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딜이 좀 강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삼성기 스킬은 리벤지 샷으로 적용대상 마비를 걸어주며, 그리고 적용대상 자신이며 이의 피해량을 오십 퍼센트 상승시켜줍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효과가 있으며 에너지 공격력이 이백이십 퍼센트 에너지 피해를 주며 추가 에너지 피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적의 공격을 방어하면 공격한, 반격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스킬 구성을 봤을 때 굉장히 딜이 셀 거라고 예상되며, 이 티어 패시브의 용포 효과 같은 게 있어서 딜이 많이 뻥튀게 될 것 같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기 스킬이 가상패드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캐릭터는 가만히 있고 공격이 이동하네요. 롤 보면 약간 빅토르 느낌 납니다. 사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이동되고, 뭐 스킬 이펙트가 굉장히 멋있네요. 이성기 스킬, 약간 주빌리 스킬이랑 비슷하긴 하네요. 이거 불꽃놀이처럼 하는 게. 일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삼성기 스킬은 반격기라고 하는데, 일단 이런 스킬을 하면 확률, 모든 확률, 모든 피해 면역 효과가 들어가고, 뭐 공격을 받게 되면 반격을 한, 반격을 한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공격을 켜고 이런 식으로 반격을 하면, 와, 이런 식으로 패시브가 켜지네요. 그리고 이번 패치로 추가된 유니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개의 유니폼이 추가됐는데 일단 비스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언캐니 엑스맨 비스트 유니폼이 추가됐는데, 외형은 기존 유니폼, 기존 비스트, 어, 노 유니폼 상태와 약간 외관이 비슷하긴 한데 뭔가 블루색 음영이 많이 들어간 것 같고, 확실히 유니폼이니까 유니폼이 더 멋있긴 하네요. 하지만 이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의 비스트가 더 멋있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일단 이 유니폼 사지 않을 생각이고 굳이 뭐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유니폼 착용 효과는 과학적 정신 스킬의 효과가 강한데, 과학적 정신이 리더 스킬인데 이 리더 스킬의 효과를 강화시켜준다는 게 아마 노, 노 유니폼 상태에서는 이 퍼센테이지가 낮지만 유니폼을 장착하게 되면 이 퍼센테이지가 늘어난다는 느낌 같습니다. 또 바뀐 스킬이 네 개인데 어, 스킬을 한번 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기 스킬은 오성기 스킬 이펙트 바뀌었는데 이런 엑스맨 울버린처럼 어, 갈기 효과가 계속 추가적으로 들어가고, 원래 오성기 스킬이 약간 버프 효과만 있었는데 버프 효과뿐만 아니라 어, 버프 효과뿐만 아니라 적에게 공격을 가하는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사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기존이랑 똑같아요. 사성기 스킬은. 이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울버린처럼 때리는 스킬로 바뀌었고, 일 번 스킬로 역시 이런 식으로 스킬 이펙트가, 스킬 이펙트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삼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바뀌었고, 전반적으로 세 개의 스킬이 바뀌긴 했는데 굳이 큰 차이를 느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 번째 새로 나온 유니폼은 사일록인데, 뭔가 이 사일록의 외관이 유니폼 치고 뭔가 다운그레이드 된 느낌이 드는데, 왜냐면 이 모델링이 외모가 약간 다운그레이드 됐습니다. 이 약간 청순하고 약간 젊은 느낌이라고 어린 느낌이라면, 이 새로운 유니폼은 유니폼 쫄쫄이도 뭔가 좀 꽉꽉 껴있는, 뭔가 꽉꽉 껴입은 느낌이라 약간 선호가 되지 않는 느낌입니다. 퀵실버 유니폼이랑 약간 비슷한 유니폼 느낌이고, 유니폼 효과는 삼십 퍼센트 확률로 정신 면역 피해 효과를 관통시켜주며 생명력의 이십 퍼센트 상승시켜줍니다. 변경된 스킬은 삼성기 스킬과 사성기 스킬인데 아마도 스킬 모션과 여러가지 것을 바뀐 것 같습니다. 오성기 스킬은 그대로고, 사성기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성기 스킬 바뀌었다고 하는데, 오, 약간 삼 티어 스킬처럼 애니메이션이 추가됐네요. 와우. 이성기 스킬, 일성기 스킬, 삼성기 스킬, 이런 식으로 스킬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세 번째 유니폼은 스톰인데, 이번 스톰은 이 언캐니 엑스맨 유니폼이 아니라 엑스맨 레드의 유니폼을 참고해서 만드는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언캐니 엑스맨 유니폼과 많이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일단 유니폼 효과는 날씨의 여신 스킬 효과가 강화됩니다. 날씨의 여신이 이 티어 패시브인데 방해력 회피율과 무관한 순수 피해량의 육 퍼센트를 누적하며 최대 만까지 누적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최대 누적 피해량에 비례하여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당 에너지 공격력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 티어 패시브 약간 용포 효과가 있네요. 스킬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추가 피해량의 이십오 퍼센트 상승. 이런 이 티어 패시브 강화 효과 때문에 딜이 많이 높아질 거라고 예상됩니다. 밖에 스킨 다 바뀌었네요. 일 성기, 이 성기, 삼 성기, 사 성기, 오 성기 스킬 다 바뀌었습니다. 한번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성기 스킬. 어, 약간 얼음 기둥이 떨어지는 게 크리스탈 스킬이랑 비슷하긴 하네요. 사성기 스킬. 일단 레벨 찍고 이런 식으로 회오리. 이성기 스킬, 회오리파. 일성기 스킬, 약간 노바 느낌도 나고. 삼성기 스킬. 삼성기는 예전과 똑같은 것 같아요. 예전 스킬기 이펙트가 노, 노 유니폼 스킬과 약간 이펙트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삼성기 스킬. 이만 스킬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추가된 유니폼은 진이고, 진이 외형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참고한 코믹스는 엑스맨 레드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언캐니 엑스맨 유니폼하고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언캐니 엑스맨 유니폼이 나올 거라고 예상됐는데 엑스맨 레드로 나왔네요. 외형을 보면 뭔가 약간 너무 심플한 느낌이 듭니다. 뒤에 날개가 없어져 갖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존 no 유니폼 상태의 진이 더 예뻐 보입니다. 좀 모델링 부분에서 좀 아쉽긴 합니다. 유니폼 효과는 모든 공격력에 십오 퍼센트 상승시켜줬기 때문에 딜이 더 늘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스킬이 바뀌었기 때문에 완전 새로운 진이 됐다고 봐도 됩니다. 스킬이 완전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기 스킬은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약간 매그니토 스킬과 비슷하네요. 이게 매그니토 사성기 스킬과 약간 비슷하고, 사성기 스킬은 이건 뭐 타노스네요. 타노스. 이성기 스킬, 타임 프리징이 걸려가는데 이거는, 이거는 더 광역 타임 프리징이 걸어갑니다. 원으로 해갖고 타임 프리징이 가는, 들어가는데 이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성의 스킬은, 일성의 스킬은, 일성의 스킬은 밑에 에너지 가시가 솟아오르는 이런 스킬이 바뀌었고, 삼성의 스킬은 이것도 약간 모션이 비슷하긴 한데 정신 피해로 바뀐 것 같습니다. 역시 지나면 뭐 화염 속성이 트레이드 마크였는데 완전 새로운 캐릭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정신 피해와 에너지 피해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네요. 아쉽긴 하네요. 육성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성 스킬은 멋있네요. 육성 스킬은 이거 화염 속성이라고 합니다. 듣기로는 좀 뭔가 언밸런스하지 않아요? 피닉스 포스를 가지고 있는데 삼 티어 스킬은 화염 속성이고 오성기는 삼성기는 정신 피해라니, 나머지는 에너지 피해고 좀 뭔가 아쉬운 스킬 구성입니다. 그리고 네 개의 유니폼과 어, 세 명의 신규 캐릭터가 추가됐지만 추가됐고, 그리고 잠재력 개방 영웅이 여섯 명이 추가됐습니다. 바로 아이스맨과 어, 주빌리, 그리고 비숍, 스톰, 진 그레이, 비스트로 해서 총 여섯 명의 잠재력 개방 영웅이 추가됐습니다. 여기서 또 그리고 진이 어, 삼 티어 승급 영웅으로 추가됐습니다. 또 요번에 추가로 업데이트된 게 섀도우랜드 첫 클리어 보상이 생겼다는데 어, 삼십오 층에서 백삼십 층까지 차례대로 추가 보상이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유니폼 랭킹 및 즐겨찾기 기능이 추가됐는데, 랭킹을 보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메뉴에 들어와서 랭킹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에 뭐 유니폼 랭킹이 추가됐는데, 그리고 유니폼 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대부분 유저님들은 어떤 유니폼 선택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이 될 텐데, 여기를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구입한 순으로 유니폼이 랭킹이 매겨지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구입하면 또 효율적으로 그리고 좋은 유니폼을 구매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추가된 게 일괄구매라고 이게 추가됐습니다. 제가 이게 즐겨찾기한 유니폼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를 하게 되면 여기서 일괄구매로 한꺼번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또 새로 업데이트로 추가된 게 신규 차원의 틈입니다. 미래에서 온 뮤턴트라고 추가가 됐는데 여기서 비숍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숍을 얻을 수 있고, 또 비숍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카드가 생겼는데 언캐니 엑스맨이라고 새로운 카드가 추가됐고, 이 언캐니 엑스맨은 어, 고정 옵션으로는 모든 공격력 상승, 어, 회피율을 상승시켜주는 고정 옵션을 가지고 있고, 랜덤 옵션으로는 뭐 방어무시, 스킬 재사용 이런 감소 등 다양한 효과를 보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든 공격력 상승이 있어서 초반 카드가 없는 이 프리니님들은 이 카드를 선택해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특별 상품, 새로운 특별 상품으로 비스트의 지원 상자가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천오백 원을 지불하게 되면, 어, 수정 이백을 주고 상자가 총 칠 일 동안 일곱 개의 상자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아마 육성 고급 증류권 얻을 확률은 굉장히 낮겠죠? 이건 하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Disassembled라는 유니폼 콜렉션이 추가됐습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네 개의, 어, 진, 그레이, 스톰, 비스트, 샤일록의 유니폼을 구매하면 여기서 콜렉션을 완성할 수 있으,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 여기 쉴드 아카데미에서, 어, 새로운 미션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거 이 미션을 달성하게 되면 수정을 주기 때문에 피리님들이나 이 미션을 달성하지 않으신 분들은 달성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어, 저의 업데이트 리뷰였고 부족한 영상이지만 정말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더 좋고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